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삼월 이일 월요일 저녁입니다. 아, 선생님들이 보내주신 증례로 같이 토론하는 Yoda Kim Ultrasound School 팔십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사일 월요일 날 용초사 오비현 단톡방으로 보내주신 김희선 선생님의 초음파 증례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 증례 보시기 전에 제가 광고 하나 하겠습니다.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에게 초음파 스캔법 동영상 디브이디입니다. 이 디브이디는 어, 초음파 검사의 최적인 모델을 대상으로 고화질 캠코더로 사용해서 최상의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모델 몸에다 장기와 스캔 위주를 표시하고 제가 스캔법을 설명한 다음에 스캔 부위, 스캔 각도, 영상을 보여주고 반복해서 스캔법 영, 영상 촬영해서 시청자가 이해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구성은 초음파 기계 사용법부터 복부 전영역, 갑상선 경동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소관하고 충수 파트가 아주 어, 내용이 충실합니다. 다른 디브이디에서 없는 어, 여성 생식기가 어, 포함이 어, 되어 있습니다. 여성 생식기 예, 포함되어 있습니다. 디브이디는 우송료를 아, 포함해서 삼십삼만 원이 됩니다. 대구 김일봉 내과 공오삼 칠사삼 이공팔구, 공일공 사오삼이 이공팔구, 아이엘비오엔지케이엠 한메일 점 넷으로 연락하시면 제가 택배로 어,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스마트폰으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마트폰에 저장해서 언제 어디서든지 편하신 시간에 공부하실 수가 아, 있습니다. 그러면 어, Yoda Kim School 한번 같이 선생님하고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김희선 선생님 보냈습니다. 오십육 세 여자 환자 갑상선 초음파 screening을 했습니다. 우측 갑상선의 아래쪽에 갑상선가 떨어져 hypoecho lesion이 나타나고 보이고 hilum과 hilus 신호가 관찰되어서 림프절 종대로 어, 생각이 됩니다. 한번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요 예, 초음파상이죠. 여기 갑상선 어, 영상입니다. Right left고 isthmus, 요거는 longissimus colli muscle esophagus입니다. 여기는 뭐 특별한 병변은 보이지 않네요. 다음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이 보시면 위쪽 영상이죠. 위쪽 영상, 아래쪽에 영상, 요거네요. lymph node가 어, 관찰이 요거 lymph node입니다. 그래서 좌측 갑상선에도 갑상선 아래쪽에 우측보다 사이즈 큰 저에코 병변 보이고 혈류 신호를 동반합니다. 근데 갑상선 위쪽으로 무에코 낭종처럼 보이는데 혈류 신호는 없습니다. 이 병변이 무엇으로 생각이 됩니까? 이렇게 글을 했네요. 요것도 갑, 우측 갑상선 하부의 림프절, 요거는 좌측 갑상선 하부의 림프절 같습니다. 그 다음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요 영상은 이제 어, 요게 요렇게 어, 무에코 병변이 있고 갑상선에 칼라 도플의 혈류는 뜨지 않고, 자, 요거죠. 요렇게 무에코 병변이 있습니다. upper 쪽에 있네요. 자, 요게 아마 cricoid cartilage upper 쪽입니다. Cricoid cricoid cartilage 요게 어, 저에코 내지 무에코 병변이 보입니다. 어, 다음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아, 다음 영상은 여기에 보시면 화면을 더 확대하겠습니다. 요거죠. 요게 요 병변이 무엇일까는 거죠. 요거 그 다음에 요겁니다. 근데 보면 요렇게 요렇게 되고 요렇게 쏙 들어가는 요쪽 부분이 열로 연결이 되는 느낌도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요거는 횡단상입니다. 요거죠. upper 쪽에. 요거는 common carotid artery입니다. 자, 어떻게 생각하는지요? 뭐 의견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자, 우측하고 좌측 갑상선 lymph node, 이거는 뭐 lymph node 맞습니다. Lymph node 이쪽은 좌측은 hilum도 보이니까 어, 이건 lymph node가 맞습니다. 근데 이제 우측 갑상선 상부에 보이는 저에코, 좌측이죠. 좌측에 보이는 저에코 병변인데 자세히 보니까 요렇게 쏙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마 연부 조직이 invagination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cricoid cartilage입니다. 그래서 우측 좌측 갑상선 연부 조직이 이게 우측이 아니고 좌측입니다. 좌측 상부로 invagination 되어 있는 pseudomass로 생각합니다. 이게 저에코 병변이 mass가 아니고 soft tissue가 쪽에 들어가는 어, 부분으로 어, 생각이 됩니다. 물론 아닐 수도 있습니다만 제 개인적인 의견은 그렇게 생각됩니다. 다시 한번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여기, 여기 저에코 병변이 여기 보시면 요렇게 요렇게 쏙 들어갔죠. 요거, 요거죠. 그래서 pseudomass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어, 오늘은 삼월 달에 이제 첫, 첫 이제 진료 날이죠. 봄이, 봄이 왔습니다만은 대구 지역은 지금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모든 사람이 봄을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이거 빨리 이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가 빨리 사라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 베토벤 바이올린 소나타, 어, 봄을 한번, 어, 들어보겠습니다. 예, 베토벤 바이올린 소나타죠. 안네 소피 무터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소나타 오 번이고 오 번 여기는 오 번 안네 소피 무터가 나오네요. 바로 나옵니다. 화질이 조금 깨지는 것 같네요. 이게 오히려 낫겠습니다.